자, 헤어 할게요. 헤어 하실 때에는 우선 앞머리 길이를 측정하는데 여기 가장 긴 부분을 측정을 하는 게 아니라 우선 여기로 측정을 할 거예요. 아니면 여기서 측정을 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여기에서 측정을 해서 자, 여기 높이라고 하고 이렇게 하면 보기 편하죠? 자, 이렇게 잡으셔도 좋고 아니면 이렇게 잡으셔도 좋은데 음, 이게 더 낫긴 하겠네요. 자, 이렇게 잡고선 이제 측면 들어가서 뒷머리까지 가지고 와야겠죠? 아이고. 그래서 이렇게. 근데 여기에서 하실 때 이 눈가는 웬만하면 빼는 게 좋아요. 아니다, 이번에 이 눈가도 그냥 가져가죠. 자, 이렇게 잡고 뭘 할 거냐? 여기 있는 detach를 할 겁니다. 클론으로. 이렇게 detach를 해놓고 얘가 이렇게 딱 맞아 떨어져 있으면은 너무 좀 그렇겠죠? 그래서 수정자 모드 들어가서 푸시 하고 한 뭐 일 밀리미터 정도면 충분하겠죠? 살짝만 뭐 띄워놓을 거니까. 참고로 얘를 뭐 이렇게 해서 더 많이 띄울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심하게 해놓으면은 약간 왜곡이 생깁니다. 자, 이렇게 머리를 떼서 만들어 놓고 얘는 이제 뭐 필요 없겠죠? 자, 얘는 하이드 해놓고 이제 얘만 가져다 쓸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실제 이렇게 해서 봤을 때 그러면 이 측면 사진이 없네? 이렇게 갖고 와서 오, 머리가 좀 크네요. 커졌네요, 너무. 근데 이 부분은 별 상관없고, 아, 이미지가 정면 거가 바뀌었구나. 이거를 할 게 아니라 살짝 안 맞지만 얘를 가져다 쓸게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내가 기본적으로 이미지는 항상 이런 식으로 정면과 측면이 확실하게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특히 측면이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아, 크기대로 해야죠. 자, 이거고 이미지 집어넣고 얘네들 그냥 지울게요. 너무 거슬리네요. 아, 여기 있구나. 자, 이거 크기 맞추실 때는 여기에서 맞추는 거예요. 지금 측면의 발끝이랑 머리끝이 맞는지 돌려서 하죠. 음, 이 정도로 해놓고 이쯤에다가 일단 가져다 놓을게요. 우리들은 측면을, 자, 저 옆머리 요거 이 옆머리를 여기에서 뽑을 거고요.
뒷머리는 이렇게 지우고 여기에서 이렇게 뽑을 겁니다. 만약에 지금 얘를 정면에서 봤을 때 얘가 너무 들어가다가 내려온다 싶으면은 이 부분을 지우세요. 웬만하면 여기서 그냥 뚝 떨어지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한 두 칸 정도가 있었던 것 같아서 여기 들어와서 이렇게 잡은 다음에 정면에서 확인하시고 여기 지우고 얘네 다시 뽑으면 되니까 다시 지우고 얘는 미리 한 이 정도 뽑아놓고 얘도 한 이 정도 뽑아 놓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 정면 실루엣 보니까 이 뒷머리가 약간 여기 웨이브가 지죠? 살짝 키울까요? 너무 커지지 않는지 주의하시면서 이 정도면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이따가 어차피 나중에 머리카락에도 두께를 줄 거기 때문에 자, 이 정도 해놓고 얘는 다시 올려서 실루엣을 맞춰줄 겁니다. 사실 이거를 할 때 정확하게 하겠다라고 한다면은 좌우가 비대칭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것도 맞춰서 비대칭으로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우리들은 일단은 그냥 좌우대칭으로 갈게요. 자, 측면 와서 얘도 다시 좀 올려준 다음에 저 실루엣을 맞춰줘야겠죠? 근데 두께가 좀 안 맞는 것 같다. 나중에 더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얘네들을 더 갖고 와야겠네요. 딱 지금 간격이 얘네들이 맞죠? 근데 여기가 좀 이렇다. 이런 거 꼬여 있으면 나중에 발견 못했을 때는 그거 될 수도 있어요. 잘 보시고 항상.
어차피 옆머리는 이제 갈래갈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가셔도 됩니다. 예전에는 저 측면, 반측면 이미지를 썼는데 지금 보니까 그냥 여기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네요. 저거 보지 말고. 어쨌든 자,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하면 전체적인 머리 베이스는 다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아까 있던 뭐, 이 부분은 지워버릴게요. 그냥 오히려 거치적거려서. 자, 이렇게 한 다음 우리는 우선 저 앞머리부터 할 건데 지금 이 상태에서 보니까 아까 전에 옆머리, 뒷머리 베이스 만들 때도 그랬지만 지금 뒤에 있는 와이어가 앞에 있는 와이어랑 겹쳐져서 되게 좀 난잡스러워 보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좀 예외적으로 얘를 이렇게 들고 들어올 거예요. 한 가운데 정도까지 갖고 오면 뒷머리 다 숨겨지겠죠? 이렇게 해서 보면 뒤에 있는 와이어가 안 보이죠? 내가 지금 저 옆머리도 좀 거슬려요 하면 그만큼 좀 더 앞으로 나오시면 되는 거고요. 좀 더 정확하게 맞추고 싶다. 여기 와서 이렇게 보시면서 맞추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앞머리는 기본 여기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꼭 여기에 맞추는 게 아니라 여기에 맞춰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가장 좋은 거는 그냥 절반 지점, 그냥 요 지점에다 맞춰 놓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미지들은 프리즈 걸어 놓고 다시 프론트 들어와서, 자, 이제 모양을 따기 전에 우리가 이 헤어는 컷으로 이렇게 딸 거예요. 모양을 이런 식으로 컷으로 이렇게 모양을 딸 건데 지금 그렇게 하기에 얘 선이 지금 너무 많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일단 선부터 좀 지울게요.
얘네도 지금 다 필요 없죠. 얘도 필요 없어요 지금. 기본적인 형태만 있으면 됩니다. 얘네들은 지우기는 뭐하고 Shift X로 해가지고 좀만 내려놓을게요. 얘가 필요할까 모르겠네요. 아, 여기 끝점이죠? 여기 지우면 안 되겠네요. 이건 아까 실루엣 맞추면서 한 선이니 지우지 말고, 자, 이제 여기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헤어는 이거는 지금 문득 생각난 건데 이 방법이 되게 구식이에요. 이 방법이 되게 구식이라 솔직히 이런 식으로 만들어 버리면은 나중에 우리가 게임에 들어갔을 때 이 머리카락이 흩날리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나중에 다른 방법도 좀 쓰도록 할게요.
いましたね。なんでる丸になっ <clears throat> さて、
차라리 어차피 움직이지 않을 거면은 차라리 이게 더 낫겠네요. 근데 이거를 하려면 ZBrush를 해야 되니, 오늘은 일단 지금 하고 있는 헤어를 간단하게 진행하고 의상도 알려드리고 의상 제작하고 의상이랑 얼굴 신체 유브이 피면서 이게 ZBrush를 이거 필요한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사실 이거 지금 자체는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자, 일단 이것도 단톡방에는 올려줄게요. 자, 다시 컷 해서 원래 제가 컷은 무조건 점에서 점으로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번만큼은 그냥 할 겁니다. 그냥 이 모양을 따준다만 생각을 하고 컷을 해주시면 돼요. 왠지는 이거 하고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 아래에 있는 이제 이 필요 없는 부분들, 자, 뒤쪽 잡히지 않게 back facing 키시고 이렇게 해서 뒤 안 잡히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필요 없는 부분은 그냥 다 지울 거예요. 이럴 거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말했던 컷에서 무조건 점에서 점으로 이동해라 를 안 한 겁니다. 여기까지 찍는 거는 좀 그냥 이렇게 둘까요? 자, 이렇게 해놓고 다시 컷에 들어와서 이제 이 난장판이 되어 있는 얘네들을 정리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들어왔더니 아까 전에 보니 여기에도 점이 있는데 그냥 덩그러니 있는 거에서부터 뭐 삼각형 뭐 이런 거 저런 거 정말 되게 별의별 게 다 있죠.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맞춰준다든가, 얘는 굳이 필요가 없어 보여요. 보니 얘도 이제 필요가 없어 보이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는 삼각형이 어느 정도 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래픽을 만들 때 무조건 사각형들이 많아야 되, 사각형들로 기본적으로 이루어져 있어야 되기 때문에 기본 사각형으로 만들어야겠지만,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헤어는 움직일 일이 없어요. 여기다 뭐 모션 넣을 것도 아니고 여기서 기껏해야 이제 texturing 정도 할 건데 우리가 이 머리카락에 texturing을 무슨 패턴 넣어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지는 않잖아요. 그냥 일종의 그라데이션만 넣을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삼각형은 신경을 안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오각형이라든가 육각형이라든가 그런 식으로 나오면은 안 되겠죠.
얘는 여차하면 그냥 지워도 돼요. 얘를 이쪽으로 보면 저 뒤까지 한 바퀴 돌아야 되니까 그냥 여기서 마감을 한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고 이제 이 옆머리 역시 의외로 앞머리가 되게 쉽게 끝났네요. 여기는 이, 이 모양 있죠? 이 종 모양. 이것까지 딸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이 나머지 측면 머리나 아니면 여기 있는 뒤에 머리도 다 똑같은 방법으로 예, 자르, 그 컷으로 따고 필요 없는 부분 지우고 선 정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드렸던 이거 있는 거 아시죠? 이거 보시고 뒷머리 따면 되는 거예요. 음. 하시면 되고, 어, 아니시면 이미 본인은 그 약, 그 미쿠 있잖아요. 이거 그냥 바로 들어가세요. 굳이 이거 지금 해야 될 필요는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바로 이거 들어가시고, 이거는 그냥 원통 꺼내가지고 반 쪼갠 다음에 이 모양 만들면 되는 거예요. 음, 이게 좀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 음, 일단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측면이 있는 게 좋은데, 그래야,
그 친구가
응. 오, 한번 보여줘 보세요. 이 측면 옆머리 잘 보이나요?
잠시만요. 아, 근데 음, 뭐라고 해야 되지? 이런 이런 사진이에요.
보내보세요.
보낼 수는 없는데.
응?